아이,
Revenge shot.
아니, 까비, 와, 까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페이크도 까고 쓰나도 깠다.
오케이, 오케이.
그 친구.
정면 포.
수류탄 투척! 한 놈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야.
수류탄 투척!
낙하예요? 낙하 다운.
아, 너무 쓰나.
이거 방금 방폭 터진 거 아니야? 롱스나?
확인. 이거 뒤치 가도 되겠다. 폭 없으니까.
월박.
야, 뒤치째, 뒤치째로 간다. 아니네.
필! 숫자로 필.
불박. 불박.
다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오, 세니.
한 놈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폭? 방아폭. 아.
아,
개우짤.
터널까지.
Revenge shot.
터널짤.
터널짤.
미션 성공.
나이스.
블루팀 승리.
수류탄 투척!
나이스.
그 명령은 거절하겠습니다.
어, 어, 버저, 어, 뭐야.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해킹 봐봐.
개구 아닌가?
수류탄 투척! 사라져라.
필! 라플 필?
수류탄 투척!
이게 뭐야, 이게 씨발.
어, 아, 필. 죄송해요. 어.
다시 놀러
여기 체크 안.
아, 제발. 다시 방 쨘다. 방 기둥, 방 기둥. 그치, 째고 있어. 방파.
센전.
아, 하지 마봐.
수비니숑 님 어서오세요.
아, 뭐네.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그 방사 대응하지 마, 우영아. 예겜 때는.
하나 질러볼게요. 아이고야. 실각스나. 아, 우리, 아, 우리 라풀이었구나.
아, 부팅까지.
째주고 있는 줄 알았.
리벤지 샷.
가야 돼? 망했다. 나이스. 라스트 감. 어, 이거 옛게임이야. 이거 해줘, 이거 해야 돼, 무조건. 어? 이거 해야 돼, 무조건. 나이스.
성공. 블루팀 승리.
어, 클, 그니까 클전, 클랜 대 클랜. 지금 하는 거여서. 안 돼.
부팅 한번
아, 씨.
야, 개구 조심해.
개우다. 클리어 나가야겠다. 피일이야.
나 반샷.
그냥.
야, 뒷길, 뒷길, 뒷길. 살아나, 그냥 죽어라, 그냥 죽어라, 그냥 죽어라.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잘못 쓰는 것보다 다.
네네. 저 피, 진짜 딱 피일이었어요.
나이스.
아, 줄게.
개구 아니야?
아, 주- 개구, 개구 낙하.
김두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사, 중길.
아, 그, 사이, 사이. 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야, 중길을 가지 마. 기우야.
에이, 누구랑 보는데?
아,
줄게 몰라요? 아, 모네드야.
중길 온다.
미션 실패.
아,
아, 방금 개뽀에, 아.
레드팀 승리.
이건 좀 아니다.
아, 방 먹자. 공부해봐.
중부야, 내.
아, 부,
와, 역시. 가자. 아, 터널, 터널, 터널. 터널 봐.
터널 있어요? 터널 쓰나? 라플까지. 나이스. 센터클.
조연,
아, 야, 의자 잡지 마봐.
아, 롱 터널. 발 샀다. 발 깼다.
아,
아니, 발이 너무 세.
레드팀 승리.
진짜요? 아, 피방이어가지고 장비를.
이거 이겨야지. 저기 지압 있는데.
아, 사이.
아,
중길 둘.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우양아, 너가 나, 너가 라플 들어.
게임 존나 하기 싫어지네.
라플 들어, 라플.
아자.
방 아프. 중길 쓰나?
방둘.
아, 방둘.
둘 다 빠졌어.
조연,
미션 실패.
아,
블루팀 승리.
아,
아,
아자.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조연, 조연.
수류탄 투척. 사라져라.
음악이 안 들려.
아, 너무 뻔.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씨발, 이거 지나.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리벤지 샷.
조연,
수류탄 투척. 사라져라.
폭. 뒤치만.
북강산
한 명씩 없다?
맞다, 뒤치? 폭. 폭, 조심.
개구 적게잖아, 적게.
개구스나.
살 패세.
피반.
살아봐, 그냥.
하나 짜.
아, 이거 기본설이야.
피 이십. 피 이십. 필.
좀만 기다려.
아.
필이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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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마차, 마차. 피 오예요.
한 대만 박으면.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다 까면 되는데.
아직 모름. 야, 나 돈 좀 넣어.
가르면서 해봐, 이거.
빨리, 빨리, 빨리. 김이 왜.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빨리, 빨리. 꺼져.
부팅 한번 가능해?
네, 잠깐만요.
리벤지 샷.
주강스나, 주강스나.
부팅해드릴게요.
중결클.
죄송합니다.
폭 하나 빠졌어. 이거, 이거, 그, 마차, 마차.
마차디.
마차 다운.
라플 다운. 설대스나, 설대스나.
가, 천천히.
다운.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가자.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뒷부 한 번만.
폭, 폭.
어, 잘했다.
아, 개구, 개구, 개구.
어.
마차. 나이스.
나이스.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어, 포, 나와봐, 시간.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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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뛰었다.
하자.
죄송합니다.
축강 라플. 야, 라플 피반.
어.
나이스. 피방 다운.
스나까지, 스나까지.
스나, 마차 위.
야, 마차, 마차. 라플 마차.
마차 위. 마차에서 중길 쪽으로. 방압 조심. 나온 거 없어요, 중길. 나이스.
미션 성공.
나이스.
레드팀 승리.
이거 따면 이긴다.
오케이.
매치. 이기자. 뒷부 한 번만.
제가 해드릴게요.
완수할 수 있도록.
폭.
맞다, 폭. 던져봐, 폭. 일로, 일로. 오, 또 오른쪽으로. 어.
아, 야, 중계스나.
죄송합니다.
방금 스나?
중길 사운드. 중길 사이? 사이 패스.
확인. 스나야?
모르겠어요. 못 봤어요, 그거. 설대 사운드? 사이 빠진 거 몰라요. 설대 일단, 방 하나. 필! 라플 필? 피 이십구. 뒤치!
야, 뒤치, 뒤치.
뒤치 스나! 뒤치 스나!
뒤치 반.
딱!
다운, 다운.
어.
나이스!
나이스!
오.
아.